유류비나 통행료도 그 물가 안정 중에 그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 장관님 동의하시죠?
예, 동의합니다.
네, 보시면은 통행료 관리 로드맵에서 18개 민자 도로에 대한 요금 인하 방침을 추진했고 18년서부터 7개 고속도로의 통행료를 인하했습니다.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방법이 나온 데들은 인하 조치를 했고, 그게 요즘 물가나 금리 인상 때문에 여의치 않은 곳들은 사실상 난항을 겪고 있는 게,
그러면은 금리가 인상될 때까지 이거는 뭐 손 놓고 있을 뭐 그런 계획이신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업기간을 예를 들어서 30년짜리를 50년으로 늦추게 되면 통행료를 낮출 수 있는 여지들이 생기기 때문에 저희들이 다각도로 방법을 찾고자 하는 과정이 있는데,
장관님, 대한민국 국민이 가장 고르게 많이 이용하는 도로가 바로 외국 나갈 때 공항으로 향하는 인천공항고속도로와 인천대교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인천대교, 영종대교 통행료는 재정기준 통행료 대비 약각 2.3배, 인천공항은, 그리고 인천대교는 2.9배로 18개 통행료 관리 계획 노선 중에 가장 비싸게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금 인하 이루어지지 않아야 되겠습니까?
이게 결국 부담을 낮춰야 되는데요. 결국은 수익자, 도로 이용에 대한 수익자 부담이냐 아니면 전 국민의 세금 부담이냐, 그에 대한 정책적인 판단의 문제가 또 걸려 있습니다.
장관님, 언제까지 결론 내주실 겁니까?
거기에 거주하는 분들이 꼭 공항 이용을 위해서가 아니라 일상생활을 위해서 그 도로를 이용해야 되는 분들의 과중한 부담에 대해서 저희들도 이것을 무겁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